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태극기선양운동중앙회 회장, 태극기 교육원 원장 황선기입니다. 금년도는 삼일 독립만세운동 백 주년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우리 선열들의 우리의 주권을 되찾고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평화와 우리의 영토와 우리의 말과 글과 우리의 모든 것을 일본으로부터 송두리째 뺏기고 말았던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 우리의 선열들은 맨손으로 목숨 바쳐 총칼에 맞서 싸우면서 독립운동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 천황이 항복하고 우리의 독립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었습니다. 우리 온 선열들의 뜨거운 애국정신을 우리 온 국민들이 이어받고 후손들한테 알려서 영원히 영원히 선열들의 애국정신을 지키고 실천하는 그러한 마음 자세가 필요합니다. 저는 인천 계양구 계양구청 일 층 갤러리에 역사와 함께한 선열들의 얼이 숨쉬고 있는 태극기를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보고 느끼고 배우고 하는 그러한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많은 시인들이 삼일 독립운동에 대한 시를 썼습니다.
시 전시도 곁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시인들이 쓴 삼일운동에 대한 시도 감상하시면서 선열들의 애국심과 애국정신, 나라 사랑하는 마음, 태극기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가슴속에 되새겼으면 합니다. 저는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중앙회 회장, 태극기 교육원 원장, 시인, 대한가수협회 가수 황선기입니다. 국가의 경축일엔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태극기를 꼭 게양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